이 썰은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혐오감이 들거나 공포감이 들 수 있으므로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군대에서 마취 안 된 상태로 왼손 인대 접합수술 받은 썰. 강빈다님께서 올려주신 썰왕썰래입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군대에서 제가 경험했던 일입니다. 저는 공칠 년 군번으로 입대했습니다. 모두가 그렇듯 군대를 가기 싫었지만 좋든 싫든 군대를 오게 된 상황에서 대부분의 남자들의 선택은 크게 두 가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기왕 오게 된 거 열심히 하자. 어떻게든 눈치 봐서 편하게 하자. 안타깝게도 저는 전자에 속했죠. 타임머신을 타고 그때로 돌아간다면 과거 저의 머리를 개머리판으로 후려치고 싶네요. 강원도의 한 부대에 전입하게 된 저는 한 연대 기동 중대로 배치받게 됩니다. 다른 부대의 사정은 잘 모르겠으나 저희 연대에서 상황이 발생하면 가장 먼저 튀어나가는 중대가 저희 중대였고 그 중에 최우선 최전방으로 뛰쳐나가는 소대가 일 소대였습니다. 네, 불행히도 제가 바로 병사 배치받은 그곳이 일 소대였죠. 키 백팔십이 넘는 근육들이 즐비한 일 소대에 겨우 백육십에 불과한 왜소한 체격인 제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곳에 저를 왜 보낸 건지 당시 중대장의 심정은 이해할 수 없지만 나중에 친해진 선임들에게 듣고 보면 당시 중대 내 내무 부조리 등으로 부대가 한번 심하게 피바람이 몰아친 상태였고 부대 개편의 분위기가 있다 보니 저 같은 사람도 무려 일 소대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행인 점이 있다면 저는 어릴 적부터 시골에서 산을 타고 이런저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 몸 쓰는 일에 이골이 나 있다는 거죠. 학생 때는 여름마다 에어컨 설치, 보조나 노가다를 할 정도로 나름 빡세게 살았고 이것은 제 군생활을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런 분들을 슈퍼 초 에스에스에스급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기본적으로 군대에 입대할 때 농사를 지어봤다, 농작물을 지어봤다, 노가다를 뛰다 왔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주 그냥 일머리가 달라요. 저희는 체력훈련으로 산구보나 연병장을 타이어 구보를 뛰었는데 산구보는 솔직히 할만했습니다. 물론 타이어 구보는 죽을 맛이었죠. 신병이 산구보를 하는데 힘든 티 안 내고서 달리는 게 나름 기특하고 신기했나 봅니다. 그곳에서 특별히 제가 빛을 발하는 시기는 작업시간이었죠. 어릴 적부터 이런저런 기구를 많이 만질 수밖에 없던 시골에 살다 보니 그런 것들이 손에 익은 저는 이등병에게는 볼 수 없는 작업 스킬에다가 이등병의 열정이 더해지니 제가 작업하던 모습을 보던 선임은 어지간한 상병보다 훨씬 낫다라는 평가를 하며 작업 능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조금씩 선임들의 칭찬 세례에 넘어가 열심히 작업을 하다가 저의 신들린 곡괭이질 시연이 결정적인 계기가 되어 어느새 저는 기동중대에서 드워프로 불리게 되었죠. 하지만 그것이 오늘 썰과 같은 대참사를 일으킬 계기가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때는 겨울이었습니다.
부대 내 씨피를 새로 짓겠다며 그곳을 무너뜨리기로 한 거죠. 건물을 무너뜨리면 잔해는 과연 누가 처리할까요? 네, 바로 병사들이죠. 간부들의 지시 같은, 같지 않은 지시하에, 물론 일부에 국한되지만 건물 잔해들을 구루마에 실어서 다른 곳에 옮기는 작업에 제가 투입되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열심히 작업을 했고 병장 일, 일병 일, 이등병인 저 이렇게 셋이서 한조가 되어 잔해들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병장이 무거운 잔해들을 옮길 리 없으니 당연히 일, 이병이 그걸 구루마에 실었겠죠. 여기서 저의 큰 실수가 있었는데 일병이니 나만큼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작업 능력이 있겠지라고 생각한 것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저는 일병의 작업 능력을 과신하고 있었습니다. 군대를 다녀온 이후 저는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함부로 다음 일을 진행하지 않는 버릇이 생겼는데 그 큰 계기가 바로 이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그 일병과 함께 시멘트와 벽돌 덩어리를 그 순간에 저는 당연히 하나 둘 셋 신호를 외치고 셋의 돌덩어리를 놓으려고 했지만 일병은 둘의 손을 놓아버렸습니다. 사람 몸통만한 덩어리의 한쪽을 잡고 있는 제 손은 그 돌덩어리와 함께 깔려버렸죠. 하나 둘 으악! 이라는 제 목소리와 함께 전 극심한 통증을 느끼면서 깔린 손을 빼내었고 다행히 오른손은 큰 지장이 없었지만 왼손은 빼야 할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왼손을 움켜쥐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버린 저는 상병과 병장 근처에 있던 하사가 저를 데리고 급하게 의무대로 갔죠. 여차여차해서 의무대로 온 저는 그곳의 의무장교의 진찰을 받았죠. 제 손을 보던 그 제 입장에서는 절대 간부라고 말할 수 없는 놈 이렇게 묻더군요. 혹시 특별히 왼손으로 하는 일이 있나? 어릴 적부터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어서 중학생 때 기타를 배워가지고 교회에서 기타로 찬양팀 등에 있었고 오른손잡이는 기타 연주를 할 때 왼손으로 기타를 연주하고 오른손으로 줄을 튕기죠. 왼손 새끼손가락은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왼손을 못 쓴다? 기타 접어야죠. 밖에서 기타 치고 있었습니다. 의무대 장교 점점점. 다시 자세히 들여다보던 제 왼손에 뼈는 상하지 않았지만 근육과 인대 손상이 왔다고 이야기하며 특히 왼쪽 손가락의 상태가 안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크게 자신 없는 목소리로 지금 당장 근육과 인대 접합 수술을 해야 된다고 했죠. 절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건강한 몸이라 병원 한번 제대로 가본 적이 없던 저는 의학적 상식에 대해 전무했습니다. 당연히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수술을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의료 도구 보관실에서 무거, 무언가 뒤지더니 이런저런 도구들을 챙겨온 장교는 주사기에 마취약을 집어넣고 진료 의자에 앉아서 제 손에 그냥 주사바늘 여기저기 막 찔러 넣어 그 액체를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 액체가 내 손에 들어오는 느낌은 받아본 사람이 아는 더러운 느낌입니다. 이거 마취약이야. 금방 마취될 테니까 마취되면 바로 수술 시작하자 라고 말했고, 마취가 되었다면 낚싯바늘 비슷하게 휜 작은 실에 바늘에다 끼우더니 수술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도 제 손은 마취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가 마취가 잘 안 듣는 체질인 건지 군대약이 쓰레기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당시 수술 시간은 지금도 제 인생에서 역대급 후보에 들어갈 만큼 최악의 순간으로 기억이 나네요.
당시의 느낌은 정말 끔찍했습니다. 마취가 되지 않는 상태라 그 바늘이 제 손을 파고드는 그 모든 움직임이 그대로 느껴졌고 둥근 낚싯바늘 모양이 제 살을 파고드는 사각사각거리는 느낌, 그 바늘이 어느 부분을 지나가고 있는지 그대로 느껴졌고 바늘에 이어 따라 들어오는 실의 느낌도 그대로 전해졌으며 더불어 그 실이 하, 바늘을 따라 들어올려지면 생기는 살과 마찰과 실에 묶여있는 조여지는 살에 느껴지는 강렬한 통증까지. 그러다 몇 번 바늘을 잘못 집어넣어 그 바늘을 다시 빼고 다시 집어넣는 등 당시의 그 느낌은 제 어휘력으로 부족해 그대로 전달하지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때 몇 번은 소리를 지르며 쓰러져도 할 말이 없을 만큼 고통스러웠지만 그걸 버티고 있는 이유는 이 수술을 자, 잘 마쳐야 제가 좋아하는 그 기타를 다시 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생긴다는 점이 하나였습니다. 제가 제 얼굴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분명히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을 겁니다. 고통에 이를 악물고 오른손을 꾹 쥐고 참느라 어느새 얼굴에서 땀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수술하던 그는 제 반응이 이상했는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아파? 그 한마디에 어? 마취해서 통증이 느껴지면 안 되는데라는 뉘앙스에 그가 한참 수술했던 친한과 제 반응과 얼굴을 한번 보지 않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저는 기독교에서는 살인하면 지옥에 간다는 가르침에도 를 죽이고 지옥에 가버리고 싶은 깊은 빡침이 차올랐습니다. 미안한 건지 멋쩍은 건지 장군은 헛기침을 한번 하더니 다시 수술을 이어갔습니다. 마치 억겁의 시간과 같았던 수술이 끝나고 제 손을 움직이면 안 된다며 기부스를 해주었죠. 저는 그렇게 수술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수술을 마치고 생활관에 복귀했을 때 그때 비로소 마취가 드는 기적을 체험했죠. 그렇게 저는 군대약의 엄청난 효능의 두 배의 빡침을 느끼며 깁스를 쪼갤 뻔했습니다. 여러분은 군대에서 절대 수술받지 마세요. 약으로 버틸 수 있는 것만 처방받으시고 가능하면 무조건 국군 수도병원 혹은 민간병원에 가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수술은 너무 잘 돼서 왼손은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지금도 교회에서 기타를 치고 있고요. 안 믿으실까봐 왼쪽 왼손 현재 사진을 올려드립니다. 다른 흉터는 그렇게 심하게 남지 않았는데 손등과 새끼손가락 두 마디에는 흉터가 크게 남아있네요. 그래도 엔딩이 어, 해피엔딩이라 그래도 다행입니다. 진짜 정말 해피엔딩이네요. 다행히도 저렇게 손이 찢어지고 그러더라도 보통 인대 다치고 그러면 손가락이 이렇게 말리거든요. 왜냐하면은 끊어지거나 그러면은 바로 원래 이, 원래 이렇게 돼 있던 애를 끊어지면은 이렇게 끊어진 걸 그냥 요렇게 해서 접합을 시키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그러면은 뭐 위에다가 뭐 덧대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뭐 아마 도구도 없었을 거고 그런 여분의 인대 같은 것도 없었을 거고 그럼 보통 좀 잡아 당겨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겹쳐가지고 꼬매고 그랬을 텐데 근데도 손이 잘 돌아간다는 거는 기적 중에 기적이네요. 다행이네요 진짜.
저는 옛날에 샌드백 치는데 너무 화가 나는 일이 있어서 진짜 엄청 막 폭발할 정도로 화가 나는 일이 있어서 그냥 순간적인 화가 빡 쳐오르면서 주먹을 딱 잡고서 그냥 그대로 갔다가 샌드백을 빡 쳤단 말이야. 근데 그때 당시에 샌드백을 얼마나 세게 쳤나, 여기 엄지손가락 여기 보시면 난 모양으로 찢어진 자국 보이죠? 이 엄지손가락 있는데 여기 살이 팝콘 터지듯이 터졌어. 피부가 찢어졌어. 그래서 그 가가지고 병원 가서 보여줬더니 이거에 대한 썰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요. 그건 유튜브에서 다음 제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여러분들은 어떤 이야기들을 갖고 있나요? 남들에게 말하지 못한 이야기들 썰왕썰래에 남겨보는 건 어떠겠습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개복어 팬다머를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 글 남겨주시면 이렇게 유튜브로 작업해서 업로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라를 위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